Hello and welcome everyone. This is 신원강 at English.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문장에서 필요한 구와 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는 영어 표현은 phrase라고 하고 절은 clause라고 얘기합니다. 자, 구와 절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성격은 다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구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 있는데 주어와 동사가 없는 그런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단어가 모여 있는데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 있지만 거기에 주어와 동사가 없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이것은 문장을 이룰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문장 내에서는 품사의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떤 것이냐면 in the morning 그러면 아침에 이런 뜻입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것은 세 개의 단어가 모여 있지만 실제로 거기에 주어나 동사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구라 한다. 자, on the table 마찬가지죠. 테이블 위에라는 전치사 구인데 이것은 이제 그 안에 주어와 동사가 없는 것이죠. 자, after dinner 저녁 식사 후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는 주어와 동사가 없는 이런 형태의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 있는데 주어와 동사가 없는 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phrase, 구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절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두 개 이상의 단어가 모여 있는데 거기에 주어와 동사가 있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어와 동사를 포함한 단어의 모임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이 절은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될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문장을 이루는데 가장 최소의 기본 단위가 주어와 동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 절은 주어와 동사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완전한 문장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완전한 문장이 될 수 있는 그런 절을 가리켜서 우리가 독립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왜 독립절이냐? 스스로 스스로 혼자서 문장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독립절이다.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자, I ate fish. 자, 나는 생선을 먹었다. 하나, 둘, 셋. 세 개의 단어로 된 절입니다. 그렇죠? 간단한 절이지만, 그러나 이것은 주어와 동사가 있기 때문에 문장을 이룰 수 있다. 자, the baby is sleeping on the bed. 자, 이 아기가 침대 위에서 잠을 자고 있다. The baby가 잠을 자고 있는 것이 이것이 이제 독립절입니다. 근데 여기에 on the bed는 바로 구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문장은 절과 구가 섞여서 만들어진다라는 것도 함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것이 이제 바로 독립절이죠. 자, 그런데 모든 절이 독립절이 되지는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주어와 동사가 있지만 그 안에 거기에 그것은 완전한 문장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종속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에는 독립절과 종속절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됩니다. 어떤 것이냐면 종속절은 when you laugh, 너가 웃었을 때, 웃을 때 이런 표현이죠. 자, 너가 웃을 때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이것은 요거를 가리켜서 종속절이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너가 웃을 때 이건 문장이 될 수가 없죠. 네, 주어 동사는 있습니다. 그런데 문장이 될 수 없습니다. 이런 것을 가리켜서 종속절이다. 그래서 종속절은 주절, 다시 말해서 독립절에 연결이 되어야만 문장이 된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it makes me happy. 자, 그것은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이런 얘기죠. 너가 웃을 때 그것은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이런 것이 여기가 이제 독립절입니다. 근데 이게 종속절. 종속절은 반드시 독립절과 연결되어야만 의미가 부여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because it was late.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늦었기 때문에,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얘기하면 무슨 의미인지 완전한 문장이 될 수가 없죠. 예, 주어, 동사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문장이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종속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all the shops were closed. 모든 가게들이 문을 닫았다. 이렇게 주절, 다시 말하면 독립절이 여기에 연결되어 있어야만 종속절은 의미를 지닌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절을 정리하면 절은 두 가지가 있다. 독립절과 종속절. 자, 그래서 독립절은 스스로 문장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독립절이고, 그렇지 못한 경우를 종속절이라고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이제 문장. 문장은 무엇이냐? 주어와 술어부를 가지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어와 동사를 포함한 그런 어구를 우리가 술어부라고 하는데, 그 술어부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문장이다. 기본 단위입니다. 그래서 술어부에는 동사 플러스 수식 어구로 구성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요 위에 있는 I ate fish 그러면 나는 또 주어죠. Ate fish 동사죠. 그 다음에 fish 목적어까지 합쳐서 이 전체를 나머지를 이렇게 술어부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자, 다른 예문을 한번 보죠. 자, The kids are playing on the ground. 자, 어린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지금 놀고 있다. 여기가 주어죠. 여기 the kids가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are playing on the ground, on the ground가 전체가 다 술어부가 됩니다. 술어부. 술어부에는 반드시 동사가 있어야 된다. 이런 본동사, 이것은 조동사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진행형이다. 진행형이니까 이렇게 be 플러스 ing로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가 술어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주어와 술어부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 문장의 기본 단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경우를 이제 단문이라고 하죠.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중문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등위 접속사, 우리가 fanboys라고 얘기하죠. 그 등위 접속사로 연결된 그런 문장을 가리켜서 우리가 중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The teacher asked the question, but no one answered. 자, 선생님이 질문 하나 했는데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여기서 but이라는 등위 접속사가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두 개의 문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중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복문이라는 것이 있는데 복문은 어떤 것이냐면 바로 이 종속절과 주절이 독립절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이제 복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복문이 되는 거죠. 자, 예문 하나 더 볼까요? 자, when the man broke into the house. 자, 그 남자가 그 집안에 침입을 했을 때에 the dog barked at him. 자, 개가 그를 보고 막 짖었다. 이런 표현이죠. 네, 아주 훌륭한 개입니다. 그죠? <laughs> 도둑이 왔는데 예, 그냥 멀뚱멀뚱 보고 있으면 그거 어떻게 해요? 아, 예, 곤란하죠? 자, 이렇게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우리가 종속절과 주절이 같이 있는 그런 형태를 가리켜서 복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보통 단어는 이렇게 단어에서 단어가 모여서 구가 되고 또 구의 구 중에서 그 중에서 또 이제 이 주어와 동사가 있는 것이 이제 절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더 커지면 문장이 된다. 이런 형태로 이제 이 단어에서 문장으로 쭉 연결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 도표를 통해서 한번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와 절이 어떤 것이고 또 어떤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구가 어떤 구가 있는지 또 절은 어떤 절이 있는지를 하나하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again soon. Bye for now.